네, 안녕하세요. 단타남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2월 16일 월요일 오후 1시 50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신고점을 갱신하며 1억 5천을 돌파해준 시장이죠. 이러한 뜨거운 불장에서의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부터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UX링크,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아발란체, 솔라 등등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데요. 저는 이렇게 개미털기를 비롯한 가짜 하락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계속해서 이어지는 불장에서의 적절한 대응과 저점 매수를 통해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도 불장 한창이니까 절대 패닉 셀 하지 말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만약 못 믿으시겠으면 이전 영상 한번 돌려보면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 대응법을 전부 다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주피터 가지고 왔습니다. 주피터의 경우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몇 차례 발생된 단기 조정에도 불구하고 상승 흐름이 깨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인데요. 추가 상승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피터는 이번 달 초 제가 미리 그어드린 parallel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맞고 상승세를 멈추며 긴 장대 음봉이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60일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쪽으로 하락하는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60일 이동평균선은 캔들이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그 위치에 따라서 상승 추세 또는 하락 추세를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중요하게 보는 이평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60일 이평선을 이탈한다는 건 하락 추세로 연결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다행히 parallel 채널 하단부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다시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해 주었고요. 추가적으로 최근 차트의 움직임으로 인해 1,500원 매물대 지지까지 더욱 선명하게 형성이 된 모습을 보았을 때 필수 지지 구간에서의 매수세와 반등은 아주 적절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하락에 대한 방어가 매우 뚜렷하고 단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채널 안쪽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쌓여있을 뿐 이 양봉 거래량에 비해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12월 9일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며 마이너스 20% 넘게 하락했을 때 거래량도 현저히 적은 수준이죠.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이 여러 차례 반복되면서 개미들의 물량만 세력들에 의해서 빠져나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주피터가 당장 채널 상단부까지의 급등이 나오지 않더라도 기술적인 반등을 통해서 채널 중단부까지의 상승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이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며 알트코인으로 시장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주피터는 채널 중단부를 넘어 상단부까지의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인 겁니다. 다만 주피터의 경우 늦어도 일주일 안에 급등이 나와줄 확률이 크긴 하겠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 시기가 늦어질 수도 빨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면 그 템포를 놓치게 되거나 기회 비용이 낭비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비용 걱정 같은 건 안 하셔도 되고요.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뒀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번 불장에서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란 수익들은 전부 다 챙겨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주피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